워렌 버핏은 말했죠. 돈이 당신을 위해 일하게 하지 못한다면 당신은 평생 돈을 위해 일하게 될 것이다. 열심히 일하지만 통장은 그대로입니다. 월급날엔 잠깐 웃고 카드값 날엔 다시 울죠. 이것이 바로 노동소득의 함정입니다. 하버드 경제학자 토머스 피케티는 21세기 자본에서 말했습니다. 노동소득보다 자본소득이 빠르게 증가하는 사회에서는 결국 일하는 사람보다 시스템을 가진 사람이 부자가 된다. 즉, 당신이 일하지 않아도 돈이 벌리는 구조를 가진 사람이 진짜 경제의 승자입니다. 부자들은 열심히 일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레버리지를 사용하라고 말하죠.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로버트 기요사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돈을 위해 일하는 동안 부자들은 돈이 자신을 위해 일하게 만든다. 월급은 노동의 대가, 자동소득은 시스템의 대가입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는 2023년 보고서에서 부의 격차는 수입의 크기보다 소득 구조의 차이에서 시작된다고 분석했어요. 즉, 부자는 얼마 버는가보다 얼마나 자동으로 벌리는가를 고민합니다. 자동 수입 구조는 무엇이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자동저축은 종잣돈 시스템. 아주 작은 습관의 힘에 제임스 클리어는 말했죠. 성공은 거대한 변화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작은 루틴의 축적이다. 소비하고 남는 돈으로 저축하는 게 아니라 저축을 하고 남은 돈으로 소비하도록 자동이체를 설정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처럼 자동이체를 설정을 합니다. 월급 통장에 자동이체 루틴이 없다면 당신은 아직 시스템의 바깥에서 일하고 있는 중이에요. 둘째, 자본이 일하는 구조는 투자 시스템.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다니엘 카너먼은 생각에 관한 생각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즉각적인 보상에 과도하게 끌린다. 그래서 대부분은 장기 투자 대신 단기 차익에 집착합니다. 하지만 진짜 부자는 시간을 동업자로 삼습니다. 워런 버핏의 동업자 찰리 멍거는 이렇게 말했죠. 부의 비밀은 복리를 이해하고 그 복리를 방해하지 않는 데 있다. 자동 투자 루틴, 즉 ETF 배당주 채권을 통한 정기적인 매수가 바로 복리의 엔진이에요. 셋째, 지식이 돈이 되는 구조는 자기자산 시스템. 당신의 집중력과 경험이 블로그, 전자책, 유튜브, 강의로 전환되면 그것이 바로 무형의 자산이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CEO 사티아 나델라는 말했습니다. 앞으로의 부는 데이터를 갖는 사람이 아니라 가치를 창출하는 사람에게 간다. 즉, 지식의 자동화 시스템이야말로 궁극적인 자동 수입의 형태입니다. 결론은 단순합니다. 결심 말고 설정하세요. 부자들은 의지로 버는 게 아니라 구조로 벌어들입니다. 월급은 노력의 대가지만 시스템은 설계의 대가입니다. 당신의 통장을 일하게 하세요. 오늘 단 하나의 자동이체가 당신 인생의 복리를 시작하게 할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여러분의 복리 습관을 설정하세요.